그 낚시터에서 저기 뭐야, 낚시터란다. 저기 바다 방파제에서 여기 막 버리고 간 쓰레기들 있잖아요. 그거 어 정리해서 어 버리려고 이렇게 주워 왔습니다. 보시면 막 그냥 막 버리고 가요. 아, 그래서 지금 싹 주워 왔는데 갖다 버릴 게 되게 많네요, 생각보다. 이거 막 봉돌, 봉돌 봐봐요. 잘 보이실랑가 모르겠네. 봉돌하고, 봉돌 엄청 그랬죠? 낚싯줄. 낚싯줄도 여기 엄청 많고 그렇습니다. 지금 분리수거 하려고 어, 가져왔어요. 군산 휴게소인데, 군산 휴게소, 군산에서 생긴 쓰레기들이니까 군산 휴게소에다 버리겠습니다. <laughs> 쓰레기 버리고 나니까 속이 다 후련하네요. 어우. 지금 잘 잡힐랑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김제평야를 지나서. 바람이 근데 시원하긴 해요.
자, 이쪽 항구 이름은 잘 모릅니다. 이름, 이름 없는 항구인데 이쪽에 한번, 어, 나와봤습니다. 와, 우럭 잡혔다. 큰 거. 와, 우럭 잡으신 거예요? 이야, 크네요. 크네요. 오. 예? 물고 들어가죠, 그거. 얼른 따셔야지. <laughs> 와, 엄청 크네요. 와, 해파리도 있고, 물, 물이 얼마나 깨끗한지, 막, 저기, 한, 시- 한 이 미터 정도, 일 미터 정도는 미끼가 보일 정도로 깨끗하네요. 그리고, 막, 여기 보면 새끼들이 엄청나게 떼지어서 다니네요. 막, 루어 새끼들이. 아, 루어 새끼란다. 저거. 어, 뭐지? 우럭. 우럭 새끼들이 막 떼지어서 다니네, 떼지어서. 이야, 우럭 새끼들. 와, 떼지어서 다니네, 떼지어서. 이 동네도 이쁘죠? 여기가 우럭 낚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우럭이 잘 잡히더라고요. 그리고 저기는 이제 코지 캠핑카가 있는데, 아까 오셔가지고 어르신하고 남자 두 분하고 오셨는데, 어, 또, 어, 술 대접을 조금 받았어요. 그 소고기 구워서 스테이크로 구워서 주셔가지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쪽엔 갈매기가 아주 자유롭게 날고 있죠. 그리고 저쪽으로 들어가면 저 다리 있는 데가 어, 선유도 들어가는 길입니다.
사실 이쪽에는 좀 낚시 금지, 주차 금지가 저쪽 라인으로는 많아요. 그래서 옛날에 그런 선유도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예전에 왔을 때는 안 그랬는데 지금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장자도도 들어가기 어렵고, 어, 대장도도 어, 들어가기 어렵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갯바위도 있고, 그리고 여기 어, 경치도 좀 이쁜 음, 곳으로 왔습니다. 굉장히 이쁘죠, 경치가. 이렇게 이렇습니다, 경치가. 저녁 노을이 어, 굉장히 이쁘네요. 야, 이렇게 저녁 노을이 어, 상당히 예쁩니다. 뭐지? 저녁 노을이 상당히 예쁩니다. 밤이 슬슬 다가오고 있네요. 이쪽에도. 지금 망둥어 세 마리하고 우럭 두 마리 잡았는데, 망둥어는 다 보내주고 우럭만 저쪽으로 어, 아까 여기서 만나셨던 분들한테 드렸습니다. 어, 밤에 지렁이가 별로 없어서 지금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망도 하나 던져놨는데. 저 어망을 어, 던져놨었는데 오늘은 과연 뭐가 잡혔는지 볼까요?
어우, 꽃게 두 마리. 이렇게 꽃게 두 마리가 잡혔네요. 여기는 꽃게 네 마리하고 우럭이 한 마리 잡혀 있네요. <laughs> 여기는 그 해루질 해가지고 거북손하고 소라 엄청 커요. 여기도 홍합 이렇게 좀 땄습니다. 엄청나죠. 크기를 보세요. 한번 크기. 와, 이거 엄청 커요. 거북손 이렇게 많이 떴습니다. 와, 저녁에 물 빠질 때 딱 들어가서 했더니 뭐 낙지까지는 못 잡았고, 왜냐면 그, 그 안에는 장화를 신고 들어가야 되는데 아우 여기 깜깜해 갖고 잘 모르겠더라고요. 해넘이 그 새만금 방, 방조제 그 해넘이 휴게소 건너편에 있는 전망대에 왔습니다. 지나가다가 잠시 예, 들러서 어, 구경하러 왔습니다. 야, 넓으네요 진짜. 여기에서 낚시들 많이 하시죠? <laughs> 유명하잖아요 여기. 갈치, 뭐 오징어, 장어.